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우리 성도를 사랑하셨는데 우리는 그 사랑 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또한 그 가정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진 것 아무것도 없고 부족한 뿐이지만 사랑으로 기도하여 생명줄 던지고 생명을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 우리 교재에 있는 대로 출애굽기 삼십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이 장 백삼십일 면, 구약성경 백삼십일 면 정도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봉독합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십사 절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우선 한 가지 말씀은 <clears throat> 우리 우리 교회 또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시고 또 같이 기도하시던 양혜진 집사님께서 그저께 소천을 하셨습니다. 너무 갑자기. 그래서 어제 우리 참 어, 가서 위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그리고 이제 내일 발인, 발인이 여덟 시입니다. 그래서 물론 본인이 다니시는 그 은혜광성교회에서 다 집례를 하시겠지만은 우리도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어쨌든 내일 새벽 기도를 마치고 시간을 상황을 봐서 교회차로 가서 발인과 학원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좀 아시고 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한번 제목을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방송으로 듣는 분들도 함께 합니다. 이 백성 살려 주옵소서. 우리 한 번만 더 크게 합니다. 시작. 이 백성 살려 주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모세는 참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선 모세가 부름을 받은 상황이 어렵고, 모세가 이렇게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워져서 그 이 백성을 이끌어가는 그 자체가 두 개가 다 어렵습니다. 먼저 부르심을 받는 것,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모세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는 혈기왕성하고 건강하고 지혜 있고 능력 있고 권세 있을 때가 아닙니다. 모세가 출애굽기 칠 장 칠 절에 보면은 뭐 하나님께서 애굽 왕 바로 앞에 섰을 때에 아론은 팔십삼 세였고 모세는 팔십 세였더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출애굽기 칠 장 칠 절만 읽어봐도 어, 참 은혜가 많이 돼요. 왜냐하면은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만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너무 늦게 부름 받았고, 그래서 그래, 하나님이 늦으셔도 사용하시는구나, 그런 것을 어쨌든 팔십 세였습니다. 직업이 뭐냐? 전 왕자. 왕자였었습니다. 왕자였었는데 지금은 뭐냐? 목동입니다. 그것도 자기 양도 아니에요. 장인의 양입니다. 얼마나 비천해요. 그리고 그것까지도 괜찮아. 그것도 괜찮은데 하나님께서 그 나이 많고 팔십 먹고 이 목동을 그 강한 애굽 왕 바로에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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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우리 백성 인도에 좀 풀어줘가지고 가게 해달라는 그것을 해야 되는 사명입니다. 그 사명이에요. 그러니까 부름을 받, 받았을 때 이미 너무 힘든 거, 이게 무슨 말이야? 네가 내가 지금 어? 삼만 명의 군대를 가지고 장관이 아니, 나이 많고 쓰러져서 지금 내 앞가림도 못하는데 어떻게 큰일이야. 그럼 애굽왕 바로가 내 말 들어줄까요? 또 이스라엘 장로들과 백성들이 내 말 들어주겠어요? 어, 너, 너 어떤 놈이냐 그럴 텐데 제가 어떻게 합니까? 이러면서 못한다, 못한다는 거예요. 못, 나는 말도 못하고 우둔해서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라는 거예요. 너 손에 드는 것이 뭐냐? 네, 지팡이입니다. 그 지팡이를 가지고 나가라. 내가 너와 함께 했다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지도자로 세워줬습니다. 그런데 세워졌다 칩시다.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내셨어요. 근데 여기서 또 가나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데는 세, 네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첫째, 첫째, 이백만입니다. 이백만. 이백만을 이끌어내야 돼요. 두 번째는 어디에서 몇 년 동안이냐면 사십 년을 이끌어갑니다. 사십 년을 이끌어가요. 세 번째는 물 한 모금 없고 풀 한 포기 없는 광야에서 사십 년을 이백 년. 네 번째는 뭐냐면, 네 번째는 뭐냐면 계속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이해는 합니다. 이해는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그 애굽에서 있는데 그냥 끌어내가지고 뭐, 뭐 젖과 꿀이 흐르는 게 아니라 그냥 가서 광야에서 막 아무것도 없이 그러니까 불평불만하는 건데. 그러니 이백만 되는 백성 사십 년 동안 이끌고 광야에서 매, 고라, 고라 같은 사람은 이백오십 명 네가 뭐냐 그래가지고 하다가 다 죽었으니까 이거. 이러한 어려움을 생각할 때에 이걸 어떻게 해서 감당했느냐? 제가 바로 말씀드린 거냐면 이, 이 엄청나고 어려운 일을 어떻게 감당했냐면 단 하나입니다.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 모세의 기도는 첫째는 뭐냐면은 사람들이 원망할 때에 사람들이 원망할 때에 그 원망하는 사람하고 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 이거 굉장히 간단한 말 같지만 진짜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선 이것부터 말씀드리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 가지고 이제 홍해를 지나게 했어요. 그래서 홍해를 지나자마자 이제 광야길로 가는데 사, 쭉 가는데 그 쭉 홍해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이 서쪽 홍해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엘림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엘림으로 가야 된다는 사명을 가지고 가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수르 광야라는 곳이 나오는데 여기서 막 너무 물이 없고 막 지치니까 막 근데 삼 일 만에 엘림 바로 앞 얼마 안 되는 곳에 마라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정신없어 물을 마시는데 그 물이 쓴 물이라니까요. 그랬더니 자기들이 쓴 물을 먹고 나서는 모세를 모세를 왜 우리를 이곳에 인도해가지고, 그러니까 인도해가지고 고생하고 막 어떠는 거는 그거 생각 안 한다니까요. 근데 우리 여기서 왜 우리 죽게 하느냐 그랬다니까요. 그러면은 보통 사람 같으면 야, 내가 뭐 잘못한 게 있어. 너희들 내가 여기 오라고 그래 한 거냐. 나도 저 미디안 목동이었어. 이런 게 아니라 원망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은 세 사람을 든다 그러면은 첫째는 한나입니다. 한나. 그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그, 그 에브라임 산지에 시집 가가지고 남편 엘가나한테 사랑을 받는데 아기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엘가나가 다른 부인하고 엘, 브닌나라는 여인하고 동침해서 이제 자녀들이 많이 나니까 그 여자들 그, 그 브닌나가 좀 사람이 괜찮았으면 괜찮을 텐데 이 본 부인을 한나를 막 멸시하고 그랬다니까요. 네, 그때에 여러분들 자랑하자 한나가 너 뭐야 이러면서 한 게 아니라 네가 원망하는 건 원망하고 나는 하나님께 가. 그 여자들이 성전에 들어가기가 어려운데 그 성전에서 간절히 기도했죠. 브닌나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셔서 사무엘을 주셨잖아요. 다윗.
아, 정말로 우리 같으면 다윗처럼 고난 당하면은 살기 어려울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나라를 살렸어요. 근데 나라를 살린 그 죄 때문에, 죄라고 표현하지만 나라를 살린 그 죄 때문에 사울왕이 핍박을 받아가지고 십 년을 쫓겨다녀요. 십 년을 쫓겨다니는데 쫓겨다닐 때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는데도 다 살려줬어요. 그래도 그래도 또 다윗을 또 죽이려고 한다니까요. 근데 다윗이 어떻게 그걸 이겨나가냐면은 사람 바라본 게 아니야. 사람 바라본 게 아니야. 해바라기가 해를 바라보듯이 내 영혼이 주님을 바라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고 했어요. 그리고요, 저는 시편 백구 편 사 절을 보면은 너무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그들을 사랑하나 그들은 나를 미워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런 말. 허, 정말로 다윗이 귀하지만은 이렇게 귀하는구나. 나는 그 사람 사랑해. 근데 웬만한 사람 같았으면 내가 그 사람 사랑하면은 그 사람이 어, 나를, 나를 사랑하거나 아니면 적어도 나를 해치지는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윗이 얼마나 하면 내가 사울을 사랑하지만 그 사람 날 죽이려고 한다. 그래도 나는 기도할 뿐이다. 모세가 그래요. 지금 이렇게 부르짖는데 그 사람 원망한 게 아니라 하나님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저기 나무 하나를 가리켜서 저 나무 잎을 달으라. 그랬더니 그 물이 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복받으시고 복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절망 중에 기도의 손을 들었다는 겁니다. 절망 중에 기도의 손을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죠. 그래서 잘 보세요. 홍해를 건너자마자 이제 직진, 직진을 하면은 가나안 땅에 나옵니다. 그러면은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한 영화에서 십 일 정도, 십 일 정도 쭉 걸어가면은 그 가나안 땅에 나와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지 않았다니까. 거기에 아말렉이 있으니까 또 와서 하면 또 실망해가지고 다 울고 불고 날까 봐. 그래서 그 아말렉이 있는 쪽이 아니라 이 우회하는 쪽으로 내려가게 됐어요. 그래서 마라에 이르렀고, 그 다음에 이제 엘리, 그 다음에 끝까지 내려가면은 거기가 르비딤이라는 곳인데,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에 이 우는 사자처럼 쫙 보고 있던 아말렉이 아, 저놈들 저기 있구나 그래가지고 덮쳤잖아요. 수만 명의 군대를 가지고 덮쳤을 때에 그때 모세가 두 가지를 했습니다. 첫째는 여호수아에게 군대를 모집해가지고 나가서 싸우려 해갖고 본인은 형 아론과 조카 훌을 데리고 그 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 산 꼭대기에서 봤다니까요. 모세를 본 건 아니라 그것을 봤어요. 정말이에요. 다 보여요. 거기에. 거기에 지금 모세, 여호수아하고 아말렉과 싸우는 거 보여요. 여기서 두 사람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짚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내가 기도하리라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모세가 기도의 손을 올리면은 이스라엘이 이긴다. 기도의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도의 손을 들어야 되잖아요. 저도 늘 기도하지만은 어떤 목사님은 하루에 열 시간을 기도한다는 소리를 듣고서 아우, 어떡하나 나도 나도 기도해야 되는데 내가 기도의 손을 들어야지. 우리 교회가 살고 우리 장로님들이 기도의 손을 들고 우리 권사님들이 기도의 손을 들고 내가 기도의 손을 들어야 되는데, 근데 어쨌든 기도의 손을 드는, 들 때마다 이기는 거예요. 내릴 때마다 지는 겁니다. 그때에 아론과 훌이 옆에서 끝까지 붙들어 올려가지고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으면서 결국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모세는 두 가지를 알았습니다. 첫째, 첫째 뭐냐? 내가 기도의 손을 들면은 이긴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함께 기도해야 된다. 만약에 그때 모세가 혼자 올라가서 기도했으면 안 돼요. 근데 아론과 훌이 옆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교회 이건 그냥 가정인데 제가 대단히 훌륭하고 대단히 기도 많이 한다고 합시다. 근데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우리 청년들 기도해. 이렇게 되지 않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안 되죠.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에스더가 그 하만이 다 죽이려고 완전히 지금 날짜만 가면 끝나게 되는 상황에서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오빠는 가서 수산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다 모아 금식하세요. 나는 내 시녀들과 더불어 금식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막 저 성 밖에서도 합심해서 기도하고 또 이곳에서도 합심하고 기도하고 나왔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라. 두세 번 내 곳에 내가 있. 그래서 에스더가 나갔더니 아, 이 아하수에로왕이 갑자기 막 달덩이 같은 부인이 오니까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하나하나 해결돼가지고 승리를 하는 거예요. 오늘 주의 종이 기도의 손을 들고 우리 성도들이 기도의 손을 들 때에 우리 교회는 사랑으로 기도하는 교회, 사랑으로 기도하여 승리하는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좀 시간이 갔으면 세 번째 마지막은 뭐냐면은 잘 들어보세요. 책임지는 기도입니다. 책임지는 기도. 사랑으로 끝까지 기도하고 책임지는 기도. 오늘 우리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었습니다만 다시 한 번만 봉독합니다. 다시 한 번 봉독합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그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자, 여러분들 잘 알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까지 왔습니다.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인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만 따로 부릅니다. 너 올라오, 너, 너 올라오라는 거예요. 너 올라오라는 거예요. 진짜 험한 산이에요. 그 험한 산이 뭐냐면 그, 그 높이도 높인데 그 마지막 정상에서 또 올라가는 거기가 진짜 힘든 곳이에요. 거기로 모세를 불렀어요. 모세가 따로 불렀다. 너만 오라는 거예요. 너만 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 그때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그 밑에서 송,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가거든요. 하나님이 역겨운 거예요. 이거 야, 하나님은 꼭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결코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랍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유일한 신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말씀하는데 계속해서 말씀하는데 모세가 없다고 하나님 원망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모세야, 네, 너 나 말리지 말라는 거예요. 아, 참 이 말이 무슨, 너 나 말리지 마. 저, 저 네가 이끌어낸 너의 백성이 부패해서 지금 나를 버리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다. 응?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막 화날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그러셨다니까. 그때 딱 모세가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마음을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이 백성은 지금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해내신 백성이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죽여버리면은 죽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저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그 여호와 하나님인가 뭔가는 잘 모르겠는데 그 하나님이 빼내가지고 광야에서 죽이게, 죽이게 되니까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하나님, 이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그 다음에는 나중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죄를 안 지었다는 게 아닙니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랑 합의하시면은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빼주시고 이 백성 살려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가나안 땅에 가게 해주세요. 제가 하나님이 아닙니다만은 제가 하나님이라면은 그 모세의 기도가 얼마나 귀하겠어요. 얼마나 귀. 잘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냥 막 하나님을 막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은 한번 정하신 거 뜻을 돌이키는데 하나님, 그러니까 뭐라 하냐면 뜻을 돌이키시죠. 뜻을 돌이켰어요. 다시 말해서 금송아지 우상 만들어가지고 완전히 그 광야에서 시체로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한 사람의 책임지는 기도, 사랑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뜻을 돌이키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우리 가족들도 있고 심령들도 있고 우리 친구들도 있고 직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사랑의 간절, 내가 나를 죽여달라는 이 기도가 생명 살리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이천이십육 새해를 준비하는 기도회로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간구하옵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모세처럼 기도의 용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 바라보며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손을 들게 하시고, 사랑과 눈물로 기도하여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고 나라 민족을 살리고 직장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 우리 가지고 온 기도 제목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을 세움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께.